냉장 전용 쇼케이스 판매지역 기장, 울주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냉장 전용 쇼케이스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기장, 울주. 판매자 신동석. 농협하나로마트 육류매장 정육코너에서 사용했던 깨끗한 제품입니다. 영하 이 도까지 세팅이 가능합니다. 생산연도 이천십육 년. 사진 이미지는 백 퍼센트 조립 상태가 아닙니다. 전면부의 강화곡유리가 슬라이딩 방식으로 상하 개폐됩니다. 십자 쇼케이스, 가로 삼천 세로 천 높이 천백, 십이자 쇼케이스, 가로 삼천육백 세로 천 높이 천백. 기존에는 십자 십이자 두 대를 붙여서 한 세트로 사용했습니다. 자체 콤프레셔는 없습니다. 구입자께서 콤프레셔는 별도 구매하셔서 장착하셔야 됩니다. 판매 가격 백칠십오만 원, 신품 가격은 칠백만 원입니다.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냉장 전용 쇼케이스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즐거운 쇼핑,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.